2026년 호랑이띠 운세. 안녕하세요 여러분. 2026년 병오년 호랑이띠 운세를 가지고 왔습니다. 호랑이띠 여러분, 2026년은 여러분에게 역동적이고 활기찬 한 해가 될 거예요. 병오년은 불과 말의 기운이 강한 해인데 호랑이띠의 나무 기운과 만나면서 불꽃이 활활 타오르는 형국이 됩니다. 나무가 불을 만나 활활 타오르듯이 여러분의 열정과 추진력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예요. 호랑이띠는 원래 용맹하고 도전적인 성향으로 유명하죠. 여러분의 이런 특성을 더욱 강화시켜줍니다. 특히 새로운 프로젝트, 사업, 도전에 뛰어들기 좋은 해예요. 주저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하지만 너무 강한 불은 통제가 어려울 수 있어요. 호랑이와 말은 둘 다 강하고 빠른 에너지를 가졌기 때문에 충동적인 결정이나 과도한 추진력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용기와 신중함의 균형을 맞추는 게 2026년 성공의 열쇠예요. 자, 그럼 호랑이띠 운세 자세히 살펴볼까요? 직업운. 호랑이띠 여러분, 2026년 직업운은 한마디로 도약의 해입니다. 올해는 여러분의 리더십과 추진력이 최고로 빛을 발하는 시기예요. 상반기부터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거나 팀을 이끄는 역할을 부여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2월부터 4월 사이에 큰 기회가 찾아옵니다. 병오년의 강한 불기운은 호랑이띠의 행동력을 극대화시켜요. 망설이던 이직, 창업, 사업 확장 등을 실행에 옮기기 딱 좋은 해입니다. 다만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는 마세요. 3월과 7월에는 한 번 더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하반기 8월부터 11월은 결실을 거두는 시기예요. 상반기에 시작한 일들이 성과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승진, 연봉, 인상, 계약 성사 등 좋은 소식이 연달아 들려올 거예요. 직장인은 2월부터 4월, 9월부터 10월이 승진이나 부서 이동 적기입니다. 새로운 역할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업자는 상반기에 투자나 확장을 고려해보세요. 5월부터 7월이 사업 확대 적기예요. 취업 준비생은 적극적으로 지원하세요. 3월, 6월, 9월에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재물운, 호랑이띠 재물운 2026년은 대박과 위험이 공존하는 해입니다. 호랑이띠는 원래 큰 승부를 좋아하죠. 2026년은 그런 성향이 재물운에 그대로 반영돼요. 크게 벌 수도 있고 잘못하면 큰 손실을 볼 수도 있는 해예요. 상반기에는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길 수 있어요.
프로젝트 성과급, 부업 수입, 투자 수익 등 다양한 경로로 돈이 들어옵니다. 특히 3월부터 5월 사이가 재물 상승기예요. 하지만 들어온 만큼 나가는 것도 빨라요. 사업 투자, 인테리어, 차량 구입 등 큰 지출이 예정될 수 있어요. 6월과 9월에는 특히 충동 구매를 조심하세요. 하반기는 투자 타이밍이에요. 주식, 부동산, 사업 투자 등을 고려한다면 8월부터 10월 사이가 좋아요. 하지만 반드시 전문가 상담을 받으세요. 호랑이띠의 직감도 좋지만 2026년은 감정보다 데이터가 중요해요. 재테크 팁을 드리자면 수익의 30%는 반드시 안전자산으로 보관하세요. 나머지 70%로 공격적 투자를 해도 늦지 않아요. 올인은 절대 금물입니다. 연애, 인간관계운. 호랑이띠 여러분, 2026년 연애운은 뜨겁고 열정적인 해예요. 기혼자나 연인이 있는 분들은 관계가 더욱 깊어집니다. 하지만 너무 강한 애정 표현이나 독점욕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상대방에게 숨 쉴 공간을 주세요. 특히 3월, 6월, 9월에는 감정 조절이 필요해요. 솔로 호랑이띠 여러분, 2026년은 연애하기 정말 좋은 해예요. 청룡의 기운과 말의 기운이 만나면서 여러분의 매력이 폭발합니다. 4월부터 6월, 9월부터 11월에 운명적인 만남이 올 수 있어요. 호랑이띠는 첫눈에 반하는 스타일이죠. 2026년도 그럴 거예요. 직장, 모임, SNS, 여행지 등 어디서든 번개 같은 사랑이 시작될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빨리 결정하지 마세요. 최소 3개월은 지켜보고 판단하세요. 인간관계는 확장의 해예요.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세미나, 워크숍, 동호회 등에 적극 참여하세요. 이 인맥이 1년에서 2년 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만 주의할 점은 말조심이에요. 호랑이띠는 솔직한 게 장점이지만 때로는 너무 직설적일 수 있어요. 6월과 9월에는 한 번 더 생각하고 말하세요. 연애운이 상승하는 다른 4월, 6월, 9월, 11월입니다. 조심할 시기는 3월, 8월이에요. 감정 조절이 어려울 수 있어요. 건강운 2026년 호랑이띠 건강운. 에너지 관리가 핵심이에요. 호랑이띠는 원래 체력이 좋은 편이지만 2026년은 너무 강한 불기운으로 몸에 열이 많아질 수 있어요. 특히 심장, 혈압, 두통, 불면증을 조심해야 해요. 상반기에는 과도한 활동으로 인한 피로, 누적을 주의하세요.
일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모임도 많이 나가다 보면 몸이 감당하기 어려워요. 3월과 6월에는 반드시 휴식 기간을 가지세요. 하반기에는 스트레스성 질환이 나타날 수 있어요. 두통, 소화불량, 불면증 등이 대표적이에요. 특히 9월부터 10월 사이에 컨디션 난조를 경험할 수 있으니 미리 건강관리 루틴을 만들어두세요. 운동은 좋지만 과격한 건 피하세요. 등산, 암벽 등반, 격투기 같은 강한 운동보다는 수영, 요가, 필라테스처럼 몸과 마음을 다스리는 운동이 2026년 호랑이띠에게 더 좋아요. 건강 체크리스트입니다. 상반기 중 심장 혈압 검진 꼭 받으세요. 카페인 섭취를 줄이세요. 하루 1잔 이하로 제한하고요. 수면 시간을 7시간 이상 확보하세요. 명상이나 요가 같은 이완 운동을 주 2회 이상 하세요. 기회와 주의점. 2026년 호랑이띠 최고의 기회. 첫 번째, 리더십 발휘입니다. 2026년은 호랑이띠가 앞장서서 이끌기 좋은 해예요. 팀장, 프로젝트 리더, 사업 대표 등 리더 역할을 맡으면 큰 성과를 낼 수 있어요. 2월부터 4월이 리더십 운이 최고조예요. 두 번째, 새로운 도전입니다. 창업, 이직, 해외 진출, 새로운 분야 개척 등 큰 도전을 하기 딱 좋은 해예요. 청룡과 말의 기운이 여러분을 뒷받침해줍니다. 5월부터 7월이 새로운 시작 적기예요. 세 번째, 인맥 확장입니다. 영향력 있는 사람들과의 만남이 많아져요. 세미나, 컨퍼런스, 고급 모임 등에 적극 참여하세요. 이 인연이 3년 후 큰 기회로 돌아올 거예요. 주의해야 할 점. 첫 번째, 충동적 결정을 경계하세요. 호랑이띠는 결단력이 빠른 게 장점이지만 2026년은 너무 빠를 수 있어요. 특히 투자, 이직, 계약 등 중요한 결정은 최소 2주 이상 고민하세요. 3월, 6월, 9월에 특히 조심하세요. 두 번째, 독단적 행동을 자제하세요. 혼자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팀원, 동료, 가족의 의견을 경청하세요. 특히 하반기에 이 부분이 중요해요. 세 번째, 건강 과신을 조심하세요. 체력을 믿고 무리하다가 큰 탈이 날 수 있어요. 피곤하다 싶으면 바로 쉬세요. 8월부터 10월 사이 특히 주의하세요. 풍수팁, 방위는 동북동쪽, 호랑이띠의 본명 방이에요. 이 방향에 책상이나 침대를 배치하면 좋아요. 색상은 초록색, 청색, 흰색이 2026년 호랑이띠에게 길한색이에요. 불기운을 적절히 조절해줍니다. 인테리어는 집이나 사무실에 물 관련 인테리어를 추가하세요. 작은 수족관, 분수, 물그림 등이 좋아요. 과도한 불기운을 완화시켜줍니다. 숫자는 1, 3, 8, 2. 행운의 숫자입니다. 중요한 계약이나 시작일을 이 숫자가 들어간 날짜로 잡아보세요. 출생 연도별 특별 조언. 같은 호랑이띠라도 태어난 연도에 따라 운세 흐름이 조금씩 달라요. 여러분의 출생 연도를 확인하고 맞춤 조언을 받아가세요. 1962년생 호랑이띠. 62년생 호랑이띠 여러분은 금박금 기운을 가지고 계세요. 화려하고 품격 있는 성향이죠. 2026년은 인생의 완숙기예요. 그동안의 경험과 지혜를 후배들에게 전수하면서 새로운 보람을 느끼는 시기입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이에요. 연금이나 임대 수입이 꾸준히 들어옵니다. 하지만 자녀나 손주를 위한 지출이 있을 수 있어요. 9월부터 11월 사이에 증여나 상속 계획을 세우면 좋아요. 세금 전문가와 상담 필수예요. 건강운은 심장, 관절, 치아 건강이 중요해요. 정기검진을 상반기에 꼭 받으세요. 과격한 운동은 피하고 가벼운 산책이나 게이트볼이 좋아요. 3월, 9월에 특히 조심하세요. 인간관계는 오랜 친구들과의 재회가 기쁨이 될 거예요. 동창회, 동호회 활동을 적극 해보세요. 종교활동이나 봉사활동도 마음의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여유생활은 여행 가기 좋은 해예요. 특히 4월부터 6월, 9월부터 10월이 여행 적기입니다. 배우자나 친구들과 국내 여행을 계획해보세요. 1974년생 호랑이띠. 74년생은 큰 시냇물 호랑이에요. 흐름이 강하고 영향력이 큰 사람들이죠. 2026년은 인생 최고의 전성기예요. 50대 초반으로 경험도 풍부하고 체력도 괜찮은 시기죠. 직업운은 최고예요. 임원 승진, 사업 확대, 독립 등 큰 결단을 내릴 수 있어요. 3월부터 5월이 가장 중요한 시기예요. 준비된 분들은 과감하게 도전하세요. 헤드헌팅 제안도 올 수 있어요. 재물운은 큰 수입과 큰 지출이 교차해요. 프로젝트 성공, 사업 수익 등으로 목돈이 들어오지만 사업 투자나 부동산 구입 등 큰 지출도 예정돼 있어요. 8월부터 10월 사이가 투자 적기예요. 건강운은 과로를 조심하세요. 성공을 위해 건강을 희생하면 안 돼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관리가 중요해요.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찾으세요. 골프, 등산, 수영 등이 좋아요. 가족운은 배우자와의 시간을 늘리세요. 바쁘다는 핑계로 가족을 소홀히 하면 관계에 금이 갈 수 있어요. 월 1회는 가족 여행이나 외식을 하세요. 자녀 문제는 대학이나 취업을 앞둔 자녀가 있다면 진로 상담을 깊이 있게 하세요. 강요보다는 대화로 풀어가세요. 1986년생 호랑이띠. 86년생은 화로 속의 불호랑이에요. 열정적이고 창의적인 에너지가 넘치죠. 2026년은 40대 진입을 앞두고 커리어 도약기예요.
지금까지 쌓은 실력을 발휘할 때입니다. 직업운은 폭발적이에요. 팀장 승진, 핵심 프로젝트 리더, 심지어 창업까지 모든 게 가능한 해예요. 5월부터 7월이 커리어 전환의 골든타임이에요. 이직 제안이 온다면 진지하게 검토하세요. 재물운은 투자에 적극적으로 나서도 좋아요. 주식, 코인, 부동산 모두 가능성이 있어요. 하지만 올인은 금물이에요. 전체 자산의 40% 이내로 투자하고 나머지는 안전자산으로 보관하세요. 9월이 투자 적기예요. 연애운은 미혼이라면 결혼운이 강해요. 4월부터 6월, 10월부터 11월에 프로포즈하거나 받을 수 있어요. 부모님께 인사드리기 좋은 시기예요. 기혼자는 둘째 계획이 있다면 상반기가 좋아요. 건강운은 젊다고 방심하지 마세요. 과음, 흡연, 야식을 줄이세요. 30대처럼 무리하면 몸이 망가져요. 규칙적인 운동 습관을 들이세요. 주 3회 이상 헬스나 크로스핏 추천해요. 자기개발은 전문 자격증이나 학위 취득에 도전하세요. 청룡의 학습운이 강하게 작용해요. MBA, CPA, 변리사 등 전문 자격증이 3년 후 큰 자산이 됩니다. 마무리 조언. 호랑이띠 여러분, 2026년은 한마디로 폭발과 도약의 해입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추진력이 최고조에 달하는 한 해예요. 망설이지 마세요. 하고 싶었던 일, 도전하고 싶었던 것들을 과감하게 시도하세요. 청룡과 말의 기운이 여러분을 뒷받침해 줄 겁니다. 하지만 용기와 신중함의 균형을 잊지 마세요. 호랑이의 용맹함은 장점이지만 무모함과는 다릅니다. 중요한 결정 앞에서는 2주 정도 시간을 두고 생각하세요. 상반기는 시작과 도전의 시기로, 하반기는 결실과 안정의 시기로 접근하세요. 너무 급하게 모든 걸 이루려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건강관리 꼭 하세요. 특히 심장, 혈압, 수면 관리에 신경 쓰세요. 아무리 좋은 기회가 와도 건강을 잃으면 소용없어요. 2026년 병오년 호랑이띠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성공적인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토끼띠 운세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